아니, 토리 밥 먹었잖아. 아니, 토리 밥 다 먹은 것 같은데. 엄마가 핸드폰 하면은 이거 삐리리릭 해가지고 밥이 나올 <laughs> 줄 알아. 삐리리릭 삐릭. 엄마가 핸드폰 이렇게 계속 만지고 있으면은 그 밥이 딱 나오는 걸 알아요? 근데 뚜껑이 안 닫혀, 안 닫혀 있고 지금 여기 밥이 없는데? 여기에 지금 뚜껑이 없고 밥이 없어요. 그래서 냄새, 밥 냄새가 안 날 텐데. 띠리릭 삐릭.